얼어붙은 시간 속에 떨며
중전, 아, 살아있었군요. 다행입니다.
걷다 지친 밤에 난 멈춰서 그리움을 바람에 실어서 그대를 찾아
정말로 다행입니다. 이제 됐습니다. 중전이 살았으니 됐습니다. 그럼 다 된 겁니다.
다 죽었어. 김병인도 다 죽었어.
김병인이 죽다니요.
나 때문에 죽었어. 나 때문에 다 죽었어.
마마! 공연아! 그댈 기다리고 있는 나 대답 없는 시간 속에 온 세상이 멈춰준대도 Here I am, Here I am.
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이옵니다.
비바람이 울음을 그치고 떠오른 태양에 난 멈춰서 따뜻해진 바람이 불어서 그대를 향해 난 외쳤어. Where are you? 우후후후. 나의 그댄 지금 어디에? Here I am, here I am. 항상 같은 자리에 서서 Still I am, still I am.
포기하시죠.
그댈 기다리고 있는 난 대답 없는 시간 속에 온 세상이 멈춰진대도 Here I am, here I am.
대주전에 갔다 안 계시기에.
항상 같은 자리에 서서
혹시 주상에게 무슨 문제라도?
아닙니다.
근데 아버님도 안성김문인데? 어? 지금 너무도 자연스럽게 아버님 소리.
시간 속에 온 세상이
정전이가 심각하네.
어제 뵙고 난 후에야 마마께 생긴 일을 파악했습니다. 그리 큰 일을 겪으시다니.
날 죽이려던 걸 전혀 몰랐다.
저는 아버님의 사람도 김문의 사람도 아닙니다.
하지만 둘 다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지.
결국 알게 되실 겁니다.